여기는 지금 올림픽공원 장미축제 중에서 진흥청에서 개발한 각종 품종들을 여기에 전시해서 그 국산 품종들을 홍보하는 그러한 그 부스입니다. 지금 저희들이 육성한 품종들은 농촌진흥청에서 한 70여 가지 품종을 육성을 했는데 이 품종들이 지금 그 국내 농가에 심겨져서 전체 재배 면적의 한 25% 정도를 국산 품종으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품종 소개를 드리면 지금 여기 그 노란색 스프레이 품종은 모닝샤인이라고 하는 품종입니다. 이 품종은 지금 일본에 수출을 해서 일본 시장에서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. 노란색이 상당히 선명하고 그리고 꽃이 오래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 품종은 핑크홀릭이라고 하는 품종입니다. 이 품종은 특징이 그 꽃의 그 속과 안에, 속과 밖의 색깔이 약간 다른데 상당히 그 수량이 많고 그리고 병에 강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. 꽃도 굉장히 오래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상당히 그 웨딩이라든가 이런 데 사용할 때 좋은 화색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음 품종은 굉장히 꽃이 크죠. 이것은 이제 빅뱅이라고 하는 품종인데 빨간색 품종 중에서 상당히 꽃이 큰 품종입니다. 국내에서 유통되는 그 빨간색 품종 중에서도 상당히 그 제일 꽃이 크다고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인데요. 지금 이건 개발된 지 뭐 아직 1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품종입니다. 이 꽃의 특징은 꽃이 굉장히 그 꽃대가 길고 그리고 그 꽃잎이 좀 튼튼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일단 꽃이 크기 때문에 상당히 그 볼륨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품종은 매직 스칼렛이라고 하는 품종인데요. 이 품종도 역시 일본으로 그 수출하는 품종입니다. 화색이 굉장히 선명하고 보시다시피 꽃잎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꽃이 피면 필수록 더 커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한 대의 꽃이 한 5개에서 8개 정도가 피기 때문에 그 한 대만 꽂아놔도 상당히 꽃이 그 볼륨감이 좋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일본 시장에서도 상당히 그 좋은 반응을 얻고 있고, 최근에 국내 시장에서도 매직 스칼렛은 굉장히 좋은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품종은 그 샤이니 오렌지라고 하는 품종인데요. 이 품종은 이제 색이 그 주황색 품종인데, 요즘에 이 색깔이 상당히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고, 그리고 꽃잎이 튼튼하기 때문에 이게 꽃잎의 상처라든가 이런 것들이 비교적 적게 나오는 그런 품종입니다. 또 상당히 그 오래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상당히 반응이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저희들이 육성한 품종들을 농가에서 많이 재배를 하고 그렇게 돼서 이제 소비자들이 많이 소비를 하게 되면 이제 우리 장미들이 이제 세계 속에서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때가 곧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